우리 주변에 생각보다 많은 위험 요소들이 숨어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중금속이에요. 중금속이라 하면 보통 납, 수은, 카드뮴 같은 물질을 말하는데 이런 것들이 오래 몸에 쌓이면 신경계나 면역체계 문제를 일으키고 심지어 만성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중금속 중독을 어떻게 예방하고 또 검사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예방 방법부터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먹는 음식에 신경을 써야 해요. 특히 생선 같은 경우 수은이나 납에 오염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매하거나 너무 자주 먹는 걸 피하는 게 좋아요. 집에서 요리할 때도 중금속이 검출된 조리기구는 되도록 사용을 피하세요. 두 번째로 물도 중요해요. 우리 몸의 대부분이 물로 이루어져 있는 만큼 깨끗한 물을 마시는 건 필수예요. 정수기를 사용하거나 믿을 수 있는 물을 마셔야 중금속 노출을 줄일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중금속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오래된 페인트나 화학제품도 주의해야 해요. 집안에 오래된 페인트가 벗겨져 있거나 화학약품을 사용할 일이 있다면 안전장비를 꼭 착용하고 잘 환기해야죠. 네 번째는 주변 환경을 체크하는 거예요. 공사장 근처나 공장 부근에 거주한다면 중금속 노출 가능성이 더 높은데 이런 경우 공기질이 괜찮은지 확인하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돼요. 마지막으로 평소 몸의 신호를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요. 피로감이 지속되거나 몸 상태가 자주 좋지 않다면 혹시 중금속의 영향일 수도 있으니 검사 한번 받아보는 게 좋아요. 그럼 검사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병원에서 간단히 혈액 검사나 소변 검사를 통해 중금속 농도를 확인할 수 있어요. 요즘엔 모발 검사로도 중금속 노출 여부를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리 복잡하지 않습니다. 필요하다면 의사와 상담 후 어떤 검사가 적합한지 결정하면 돼요. 스스로 관리를 잘해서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만들어 봅시다. 우리의 몸은 소중하니까요.